여행과 캠핑에 꼭 필요한 미니 세탁기와 탈수기를 비교 분석합니다. 신발 건조 기능까지 갖춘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여행과 일상의 행복을 더하는 무선 미니 세탁기. 간편하게 휴대하며 양말, 속옷, 걸레 등 소량 빨래를 뽀송하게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캠핑, 기숙사, 원룸에서 빨래 걱정 끝. 간편한 수동 탈수기로 의류를 뽀송하게 말려보세요. 2.5kg 패딩도 거뜬. 지금 바로 꼼꼼하게 탈수해주는 이 제품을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상쾌한 발을 위한 완벽한 선택. UV와 오존 케어로 냄새, 무좀 걱정 없이 두 켤레 신발을 동시에 관리하세요. 쾌적한 착용감과 산뜻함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대우 전기 탈수기 DEW-SP500. 강력한 성능으로 옷감을 빠르게 건조해줘요. 10% 할인된 88,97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빨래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캠핑, 가정, 업소 어디든 컴팩트한 사이즈의 강력한 세척력과 탈수 기능까지 갖춘 미니 세탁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6% 할인을 통해.